이분은 38세 남자분이고요. 그렇게 멀지는 않지만 화성시에서 꼬박꼬박 와주셨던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왜 꼬박꼬박이라고 말씀드린가 하면은요, 같이 보시겠습니다. 시술 전 사진이고요, 시술 후 사진인데 여기 보시면 미간주름 7회 시술 후 한 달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대부분 제가 아까 말씀드릴 때 5번 하면 마무리가 된다 그랬는데 이분은 5번 하고 6번 하고 7번을 하고 나서 찍은 사진입니다. 이분은 흉터도 있고요, 길게 패인 주름이 있고, 오른쪽 같은 경우에는 이마 쪽에도 이렇게 대각선의 주름들이 많이 있죠. 그 다음에 또 특징 중에 하나가 왼쪽 미간주름 같은 경우에는요, 뭔가 이렇게 패여서 꺼져 있는 흉터처럼 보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혹은 큰 모공처럼 보이는 이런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먼저 정면 view에서는 보시다시피 이 흉터 자체가 완벽하게 해결되지 않았지만 개선이 됐고요. 여기를 메인 주름을 갖다가 나무의 큰 줄기라고 보고, 그 다음에 여기서 약간 오른쪽 외상방으로 뻗어나가는 이걸 갖다가 나무의 줄기라고 볼 수도 있겠는데요. 그 주름들이 거의 없어졌고요. 그 다음에 꺼져 있던 부분도 없어지고 주름도 많이 없어졌습니다. 그리고 이 왼쪽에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패인 부분, 그리고 이제 길게 주름을 형성하고 있던 이 부분도 주름 없어졌고, 이 모공처럼 보이던 부분들 혹은 흉터처럼 보이는 부분들도 이렇게 몇 개의 구멍을 남겨놓고는 해소가 많이 됐습니다. 왼쪽 45도 view입니다. 왜 7번까지 필요했는지 금방 느끼시겠죠? 되게 깊습니다. 정면에서는 느낄 수 없었던 그런 부분인데요. 오른쪽 눈썹에 가까운 쪽에는 보면은 정면에서 보이지 않았지만 이런 구멍들, 패인 흉터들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모공 혹은 여드름을 되게 많이 앓았던 흔적입니다. 그 다음에 왼쪽에도 꽤 깊죠. 거의 완벽하게 해결이 됐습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보실 거는요, 이쪽 면에 보이던 잔 모공들이 거의 해결이 됐는데 여기에 보이는 이 부분은 완전히 해결은 안 됐습니다. 시술을 하기 전에 주름이 너무너무 깊은 경우에는요, 그 주름이 이렇게 겹쳐 들어가면서 패여있던 흉터나 모공 같은 것들이 감춰져 있다가 조직이 차올라서 이렇게 밀려 올라오게 되면 오히려 이렇게 드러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걸 해결하기 위한 다른 시술이 필요하죠. 이를테면 이제 저희 병원에서 여드름 흉터나 모공 이런 데 사용하고 있는 펀치 시술 이런 것들이 대상이 되긴 합니다. 이 정도 되면은 한 4mm나 5mm 정도로 함몰된 부분을 찍어서 피부를 제거를 해야 되는 거고요. 그러고 나서는 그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좀 꿰매줘야 해결이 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환자분이 이 부분까지도 해결하고 싶다 그러면은 펀치 시술을 하면은 더 좋아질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자, 오른쪽 45도입니다. 마찬가지로 요 위에 보였던 제가 아까 나무의 메인 줄기에서 외상방 방향으로 뻗어나갔다고 하는 이런 주름들도 많이 개선이 됐고요. 흉터도 좀 개선이 됐고, 그 다음에 요 엄청나게 깊었던 주름들이 거의 해소가 됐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눈썹 쪽에서부터 두툼한 살이 보이고요. 그 밑에 이제 꺼져 보이고, 또 두툼한 높이 보이는 살이 보이고 꺼져 보이고 반대쪽도 튀어나와 보이죠. 펼쳐져 있을 때는 평평할 텐데 미간주름을 만드는 근육이 아주 강해서 많이 오랫동안 찌푸리고 사시다 보니까 이 부분이 융기되는 솟아오르는 그런 상태로 이미 고착화됐습니다. 방법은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 지속적으로 보톡스를 맞아서 그 근육의 긴장이나 힘을 빼주면 높은 부위는 좀 낮아질 거고요. 꺼진 부위는 진피재생술을 채워주면 낮아지고 높아졌기 때문에 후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거의 평평하게 이렇게 개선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왼쪽에서도 보셨던 꺼져 보이던 이런 흉터같이 보이는 이런 자국들이 몇 개 있긴 하죠. 이 부분들은 말씀드린 것처럼 펀치 시술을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습니다.